참 예수님, 잘 아시다시피 오늘 우리는 내일 사제품과 부제품을 받을 후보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 후보자들은 긴 기간 동안 신학교에서 교회의 성실한 일꾼이 되기 위한 준비를 해왔습니다. 학교 당국에서는 이 후보자들이 그동안 준비를 잘 해왔다는 증언을 저에게 해주셨고, 저는 그 증언을 믿고 이들 후보자들을 부제품과 사제품 후보자로 선발하려고 합니다. 교우 여러분들께서는 이 후보자들이 사제와 부제로 서품되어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할 때 잘 협력해 주시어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이룰 수 있도록 기도로서 동행해 주시기를 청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앞에 있는 이 후보자들은 참으로 교우 여러분들의 사랑과 기도를 필요로 합니다. 여기 앉아있는 이 후보자들은 여러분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곧 부제와 사제 후보자로 선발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후보자들이 교회 안에서 어떤 직무를 수행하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함께 헤아려 보고 싶습니다. 부제품을 받을 후보자 여러분들은 주님께서 당신이 하신 대로 여러분도 행하라고 본보기를 보여주셨습니다. 스승이요 사제이며 목자이신 그리스도께 자신을 남김없이 봉사하려고 여러분들은 후보자로 선발됩니다.
여러분들의 봉사를 통해서 교회는 자라게 될 것이고, 부제란 제자들에게 봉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며 사랑으로 주님께 봉사하듯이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백성들에게도 기꺼이 봉사해야 합니다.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으니 온갖 부정과 탐욕은 우상을 섬기는 일과 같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깊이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사도들이 자선의 봉사자로 선택하였던 초대 교회의 부제들처럼 성령과 지혜와 믿음으로 충만한 훌륭한 복음의 증인이 되도록 우리 모두 기도합니다. 아울러 여러분들은 독신으로 살면서 교회가 맡기는 직무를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독신 생활은 목자적 사랑의 표정인 동시에 세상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는 특별한 영성의 힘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께 대한 순수한 사랑으로 온전히 자신을 헌신하는 독신 생활을 함으로써 일편단심 그리스도와 결합하여 더욱더 자유롭게 하나님과 백성을 섬기고 초자연적인 삶에 투신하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튼튼한 바탕을 두고 하나님과 백성 앞에서 흠없이 살아감으로써 그리스도의 봉사자와 하느님 신비에 합당한 관리자가 되시기를 우리 모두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복음을 듣는데 그치지 않고 실천하는 복음의 일꾼이 되시기를 우리 모두 기도합니다. 신앙의 신비를 깨끗한 마음에 간직하며 하느님의 말씀을 입으로 전할 뿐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시도록 우리 모두는 기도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백성이 성령으로 힘을 얻어 하느님의 마음에 드는 깨끗한 제물이 될 것입니다.
사제로 서품될 부제 여러분, 사제품 후보자들은 주교의 사제직에 결합된 사제로 축성되어 복음을 전하고 하느님의 백성을 기르며 거룩하게 하고 스승이신 그리스도의 성스러운 교도직을 직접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스스로 기꺼이 받아들인 하느님의 말씀을 모든 이들에게 전하십시오. 하느님의 법을 깊이 묵상하고 하느님의 말씀을 읽는 바를 믿고 믿는 바를 가르치며 가르치는 바를 실천하도록 우리 모두 기도합니다. 사제품 후보자 여러분들이 가르치는 교리는 하느님 백성에게 양식이 되고 후보자 여러분들의 성실한 삶은 백성들에게 기쁨이 되도록 말과 모범으로 하느님의 교회를 건설하도록 우리 모두 기도합니다. 후보자 여러분들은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성화의 임무도 수행합니다. 여러분들이 제단에서 백성들과 일치하여 미사 성제를 봉헌함으로써 백성들의 영적 제사가 그리스도의 제사와 결합되어 완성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자신이 거행하는 것을 알고 실천해야 합니다. 즉, 주님의 죽음과 부활의 신비를 거행하면서 후보자 여러분 자신도 온갖 죄악에 죽고 새 삶을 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후보자 여러분들은 이 모든 일을 성실히 수행함으로써 그리고 하느님의 도우심으로 그리스도의 참 제자가 제자임이 드러날 것입니다. 부제품 그리고 사제품 후보자 여러분들은 그동안 서품을 준비하시느라 많은 수고를 했습니다. 이제 하느님의 부르심에 여러분들의 실존을 걸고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결정적인 응답을 드릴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신앙 공동체 앞에서 하느님과 인류 구원을 위해 온전히 자신을 봉헌하겠다라는 열망과 결심을 약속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후보자들의 이름을 부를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이름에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신명을 바쳐 살아온 삶의 역사와 무게가 새겨져 있고 후보자 여러분 각자의 인격이 또한 각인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 인격을 걸고 자신들의 굳은 결의를 교회 앞에 고백하도록 우리 모두는 기도로 동행하겠습니다.